너 연락 안 되고 나서 다들 궁금해했는데. 근데 무슨 사업해?
설마 다리미팩 만든 사람이 너야?
그때 기억나? 비 오는 날 내 교복 다 젖어서 네가 다리미로 달아줬었잖아. 그때 내 마음도 펴지는 것 같더라. 사람들 피부도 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어.
다리미팩이 비타민 컴플렉스 속 C, E, B2, B3의 생기로 피부 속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밝고 환한 피부를 연출해주는 스킨이잖아. 피부에 보습을 부여하면서 동시에 흡수력이 높지. 성분이 가벼워서 모공을 막지 않고 오히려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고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시켜 모든 피부에 도움을 주잖아. 나 결혼하기 전부터 썼는데.
결혼했어?
몰랐어? 야구 선수잖아.
2011년도 4관왕 우완투수?
응.
축하해.
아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.
근데 이거 초상권 침해 아니야? 어머, 대표님!
컷 오케이 할게요. 좋았어요. 마음을 다리다, 피부를 다리다. 다리미팩.
마음을 다리다, 피부를 다리다. 다리미팩.